렛츠 브롤! 안녕하세요, 비누국장 비누입니다. 오랜만에 브롤스타즈 한번 해보려고요. 아, 많은 분들이 제가 요즘에 왜 이렇게 브롤을 안 하냐, 레온 뽑아놓고 그냥 썩히는 저 계정이 너무 아깝다, 레온을 봐서라도 해라, 뭐 그런 말씀을 너무 많이 하셔가지고 이번에 또 브롤러가 또 새로 나왔다는 그런 소식을 듣고 제가 왔습니다. 상점 가면은 바로 신규 브롤 로사가 혜자급 가격으로 현재 판매가 되고 있는데, 예전에 예 제가 좀 보석을 미리 좀 충전을 해놨거든요. 그래갖고 로사 한번 이런 거 한번 다 느껴봐야죠. 체험을 할 수가 있는데 일단은 구매, 선구매 후 체험, 이것이 바로 선구매 후 체험. 요걸로 한번 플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제가 뭐 랭크가 높진 않아요. 예, 오, 저도 오랜만에 해가지고 한번 체험해보죠. 야, 캐릭터가 약간 생긴 게 팸이랑 쉘리 섞어놨는데? 내가 쉘리인 줄 알아서 처음 해보고 일단 showdown에서 한번 싸워보도록 하자. <laughs> 예, 어떤 캐릭터인지 모르니까 남한테 민폐 끼칠 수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남편, 남한테 민폐는 끼치면 안 되죠. 자, 렛츠 브롤. 금점, 금점용인가요? 아, 약간 궁 뭐냐 이거. 와우! 뭐야? 궁 뭐야 이거? 아, 궁이 뭔가 변신하네 애가. 어, 뭔, 뭔 궁인지 솔직히 모르겠어. 테드킹? 테드 형 있어? 여기 테드킹이 있습니다. 약간 엘프리모 생각나네. 엘프리모랑 약간 비슷한 캐릭터네. 엘프리모랑 정말 비슷하네요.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야, 근데 다 전부 다 로사네? 지금 보니까 죄다 로사만 하네? 오, 야야야야. 야, 저리 가. 건우야! 건우야! 오, 건우야! 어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아, 내가 뭔 캐릭터인지 몰라가지고. 아, 이런 캐릭터구나. 야야야야, 알겠습니다. 예, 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 로사. 어, 이런 캐릭터구나. 어, 어 그냥 바로 죽네. <laughs> 잠깐, 어디 한번. 어, 제, 체력 없다. 어, 한번 한번 붙을켜? 오, 야, 궁 썼어. 오, 야, 궁 썼어. 오, 오, 야, 궁 개세네. 어, 칠 위에도 트로피 받는 갓겜 역시. 예, 꼴찌에도 일단 트로피는 준다는. 한 번만 일 등 하자, 로사로. 로사 한 번만 일 등 하자. 로사로 딱 한 판만 일 등 하자, 비누야. 에이, 비누야, 한 판만. 어, 뭐야 쟤. 그래, 고마워. 터트려 줘 더. 어, 어, 어. 어, 팸, 팸, 팸. 야야, 팸, 팸, 팸. 팸부터 잡아야지, 마. 흑룡 무적이 멍충아. 넌, 넌 내가, 내, 넌 내가 쫓아가서. 오케이, 좋아. 좋았어. 야, 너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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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어, 잠깐, 궁 썼다, 얘. 나도 궁 써야 돼. 나도 궁 써야 돼, 궁 써야 돼. 오케이. 영혼의 맞다이다 임마. 궁과 궁, 너, 넌 궁 없지? 너 궁 있냐 아직도? 어? 아, 내가 뭔 캐릭터인지 몰라가지고. 아, 이런 캐릭터구나. 야야야야, 알겠습니다. 예. 일단은 랭크 투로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laughs> 어, 여기서도 진짜 갑자기 분위기가 쌓여지네요. 갑분싸를 몰고 다니는 그, 그의 이름은 바로 비누줍. 아이, 이렇게 못하면 안 되는데. 한 번이라도 일 등을 할 수 있을까요 제가 과연?
자네도 이제 늙었어.
솔로 showdown 최후의 일 인이 되시옵소서. 약간 로사는 엘프리모가 잼만 쓴다면은 로사는 약간 고무고무 게틀링?
아주 죽어 그냥. 오, 야야야야야야. 야, 밑에 있는 쟤, 쟤부터 잡았어야지. 어, 어, 잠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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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궁 쓴다, 궁 쓴다. 아, 아, 아. 궁 쓴다. 그랬다. 궁 쓴다고 임마. 궁 쓰면 너 뒤져 임마. 어. 내가 얘기했잖아. 궁 쓰면 뒤진다고. 체력 채우고. 야, 로사 궁이 너무 사기인데? 얘네 또 일어나. 신캐릭 만들어놓고 또 초사기 캐로 만들어놓은 다음에, 자, 둘 중에 한 명 궁 쓰면은, 어, 궁을 안 써? 궁을 안 썼다. 궁을 안 쓰셨다. 저, 저, 저 도는 거 봐. 저 도는 척 하면서 나 공격한다고 분명히. 저 밑에 있어, 밑에 있어. 너, 너네 둘이 싸워. 난 됐어. 난, 난, 난 됐다, 야. 너네 둘이 싸워. 오케이. 오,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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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니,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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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여기 은근, 어, 팀 짜자면서 지금 같이 이거 하자면서 공격하는 거 보소. 저거 티밍 하자면서 공격해. 그런 식으로 한다 이거, 이거지. 좋아. 저 절대 티밍을 한 게 아닙니다. 그냥 싸우기 싫어서 도망가는 것뿐. 저 봐. 서로 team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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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aming. 야야, teaming, teaming, teaming. 야, 네 얼굴에. 야야, 네 얼굴. 오케이. 네 얼굴. 네 얼굴. 그래 그래, 끝내버려 가서. 와, 하이에나처럼 달려드는 거 보소. 됐고. 야, 넌 뒤졌다 이제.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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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Yes! 드디어 일 등! 드디어 일 등! 일 위 달성! 이게 바로 클래스입니다. 예, 비누님. 야, 오랜만에 해보니까 재밌기는 하네. 야, 이거 분명히 또 로사 캐릭터만 벌써 이미 만렙인 사람들 한둘이 아닐 거야. 그럴 거야. 그, 그잖아. 로사로 뭐 해야 되냐? 따, 다른 모드 한번 해볼까요? 시즈 팩토리 한번 가보자. 이 로사가 과연 삼 대 삼에서는 어떻게 쓰여야 될지 솔직히 저는 잘 모르겠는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Five minutes later.
매칭이 안 된다. 아, 안 할래 그냥. 그럼 듀오로 한번 해볼까? 이번에 이 대 이 대 이. 듀오는 재밌나 모르겠네. 우리 팀 지금 뭐야? 너 누구야? 야호님과 함께 각자 본인 아이템은 본인이 챙겨 드시는 걸로.
안녕하시오.
지금 딱 좋은 게 상대 얘가 우리 편은 원거리 딜러, 나는 근거리 딜러, 그리고 탱커죠. 오케이, 좋아. 내가 몸빵 갈게. 딜에 쟤 잡자 잡자 잡자. 저거 잡자 잡자 잡자. 좋았어. 나이스! 좋아! 아주 훌륭했다. 한 명씩 돌아다니는 애들 잘라 먹으면 되겠네. 너랑 나랑은 한 팀이야, 친구야. 앞에 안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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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링소 브링소 브링스 브링스 브링소. 어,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 쟤는 안 돼, 쟤는 안 돼. 야야, 안 되겠다. 아, 야야, 아니야, 야. 나라도 살아남아야 돼. 나라도 살아남아야 돼. 팀원 부활시켜야 돼. 부활시킨 다음에 내가 캐리한다, 이거. 일, 오케이, 부활, 부활, 부활. 나이스. 좋았어. 야, 저 안쪽에 있는 애들 잡자. 빠지고, 빠지고, 우리 빠져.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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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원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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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딜. 좋아. 변신! 어? 개세네. 어, 휘린드 한 방에 호로로로? 야, 제, 저 캐릭터 좋다. 저 캐릭터 뭐예요? 저 캐릭터 뭐야? 얘 칼이야? 칼이구나. 저, 저는 아직 얘 칼을 안 해봐가지고요. 자, 가보자. 한 번 더. 듀오 플레이. 팀 탓이야, 이건 팀 탓. 이건 팀이 못했어 방금. 얘 센스가 없어서. 아, 뒤로 빠지면서 kiting을 해야지. 원거리 딜러면은. 내가 근거리로 어그로 끌면은. 이번에는 칼이네요, 해동님.
안녕하세요.
빼 빼 빼 빼 빼 빼. 싸우지마, 싸우지마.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해동님아, 열두 시. 야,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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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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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뒤지겠다. 얘 잘못하다. 어, 뭐야, 왜 죽었어? 아니, 거 중앙으로 가면 어떡해. 당연히 죽지, 글로 가면. 어, 망했다, 이거, 씨. 어, 야, 쟤네.
어, 야, 쟤네 에너지가 왜 저래? 뭐야, 나 지금 일 대일이야 갑자기? 갑자기 일 대일 무엇? 야, 쟤네 에너지가 쟤네 에너지가 너무 장난이 아닌데? 못 이기겠는데? 해동님아? 해동님아? 지금 싸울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아씨. 아씨. <laughs> 아, 쟤네들 너무 잘한다. 어, 에너지를 초반에 와 열다섯 개씩 먹어놓고, 와, 그래도 내가 나 때문에 이 위까지 한 거야. 이거는. 이건 내 탓입니다, 해동님.
꺼져!
자, 나 덕분에 이 위까지 갔었는데 아, 아깝다. 일본 분이신가봐요. 일단은 내가 봤을 때는 이렇게 빠, 빠르게 흩어져가지고 에너지를 빨리 모으면은 되는 것 같아. 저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어! 아, 뭐야, 궁 쐈는데? 아, 님, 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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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깝노노, 깝노노, 깝노노염. 사, 삼, 이, 일. 여기서 나 부활시키면은 나 어쩌라고. 일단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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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에너지 에너지 에너지부터 챙기자. 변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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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신. 오케이, 가자. 끝내자 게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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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궁조심 궁조심. 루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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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루루 오케이 잡았고 됐어. 게임 끝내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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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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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망했다 씨. 나도 변신 임마. 나도 궁 있거든요. 저도 궁 있어요. 나이스. 이거지. 아, 이분 잘하네. 아, 이분 센스 있게 잘했어. 아주 그냥 레벨업도 안 했는데 그냥 쑥쑥 올라가네요 레벨이. 근데 나랑 같이 하기 싫다고 방금 나이가 나 때문에 캐리했는데 나랑 같이 하기 싫다고 지금 이러는 거야? 자, 우리 바보님이시고. 왜 이렇게 바닥에 뭐 뭐해 얘. 딴짓 하지 마라. 극혐이네. 딴 거 먹어. 이 뭐하고 있어. 마이키 하는 애들 왜 이래다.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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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어 먹고 먹고. 좋아. 자, 우리 사다. 하나 잡아야 된다. 하나 잡아야 된다. 싸워야 된다. 미, 옆에 오, 이거 먹어야 돼. 이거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오케이. 끝내자. 게임 끝내자. 야, 빠, 빨리 와. 빨리 와. 쫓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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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지게 쫓아와. 빨리 빨리 빨리. 끝내야지. 아, 야, 이거 너무 세다. 궁 쓰고 궁 쓰고 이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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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 없잖아 쟤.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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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일단은 야, 저 롤만 게임 쟤, 야, 큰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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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났다 야. 아, 붙어줬어야지. 아, 궁 어디다 써? 어메? 일? 됐어. 야, 나 부활한다. 뒤졌다 이제. 됐어. 됐어. 나 나 나 나 괜찮아. 나 궁 있으니까 아직은. 아이 뭐해 바보야. 아, 아이디처럼 게임하네. 그, 왼쪽에 왼쪽 왼쪽 왼쪽. 자, 지금 예, 얘네들 말고 다른 애들 잡자. 어, 야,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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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두 시 방향, 여섯 시 방향. 저 끝내자 게임. 룰맞게 일로 와야지. 일로 와야지. 와우.
으. 궁궁궁궁궁궁궁. 야, 제발 이, 일, 일 초만 버텨야 돼. 아, 팀원 부활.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그래, 야, 궁 써, 궁 써, 궁 써, 궁 써, 궁 써. 게임 끝내. 오케이, 좋아. 바보야, 바보야. 네가 지금, 아, 바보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나도 너랑 같이 하고 싶지 않거든. 바로 나가지 마라. 나도 같이 하기 싫어. 이. 아, 네, 진짜, 아, 너무 아깝다. 야, 아무튼 신규 이거 캐릭터 로사 한번 해봤는데, 아, 재밌네요. 로사 캐릭터가 재밌는 것 같아. 로사 캐릭터가 재밌어서 브롤을 계속 하게 되네. 아, 이 정도면은, 아, 나 복귀해도 될 각인데? 찌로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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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찌로야!